안녕하세요. 서초구청장 조은희 한가위 인사 올립니다. 더도 돌도 말고 한가위만 같아라. 우리 민족의 큰 명절, 넉넉하고 풍성한 추석입니다. 코로나십구도 아직 안 끝나고 원래는 어려운 일들이 많아서 그런지 이번 추석 보름달은 유난히 더 밝고 환한 것 같습니다. 생활 속 거리두기로 외출은 자제하지만 우리 서초가 정든 고향이고 우리 이웃이 반가운 서초 가족입니다. 서로 배려하며 마스크를 쓰고 함께 힘을 모아 코로나를 이겨가는 품격 있고 수준 높은 우리 서초구민은 최강의 코로나 백신 찐찐찐찐찐입니다. 코로나 우울증, 스트레스 훌훌 날리고 안전하고 편안한 추석 명절 보내시도록 서초구가 연휴 생활 안내를 준비했습니다. 추석 연휴 선별진료소 운영, 비상진료기관, 생활쓰레기 배출, 서초구청 홈페이지에서 친절히 안내해드립니다. 모두 모두 건강하시고 풍성한 한가위 보내세요. 사랑합니다.